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뭐냐? 방폭 전기 설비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폭발을 보게 되면 아까 폭발은 뭐였다? 예, 물적 조건과 에너지 조건이 동시에 만족할 경우에 이제 폭발이 일어나는데, 그러면 이제 폭발에 대한 걸 이제 알았으면 이거를 이제 예방하려면 얘를 없애든지 얘를 없애든지 둘 중에 하나 없애면 되겠네. 물적 조건을 없애는 거는 이제 가장 단순하죠. 뭐 누출을 막는다거나 농도나 압력을 떨어뜨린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에너지를 그러면 이제 예, 예방하는 대책으로 뭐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방폭전기 설비가 되겠습니다. 방폭전기 설비. 그래서 이 방폭전기 설비 같은 경우에는 폭발성 분위기 생성을 방지하고 뭐 점화원을 억제하는 게 제일 크죠. 점화원. 이러한 방폭 설비를 여러분들 주위에 예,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어디서 볼 수 있을까? 방폭 설비. 방폭. 네? 어디서 봐요? 제일 보기 쉬운 데가, 보기 쉬운 데가 여러분들 이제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제 보기가 쉽죠. 어디 가야 돼? 정화조. 아파트에 가면 정화조가 있습니다. 정화조. 그렇잖아요. 아파트, 뭐 나홀로 아파트 이런 건 말고 좀, 좀 그래도 세대가 좀 천 세대 이상 넘어가게 되면 정화조가 있습니다. 그 정화조 가게 되면은 우리 집 거, 옆집 거, 우리 동, 저 동 다 한 군데 모여. 그럼 모이게 되면 거기 이제 배설물이 이제 다 모이게 되잖아요. 그럼 걔네들이 그냥 놔두면 굳어. 굳어요. 굳으면 안 되잖아. 걔가 굳지 말라고 거기에서 이제 계속 이렇게 물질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물을 교반해줘야 돼. 그 앞 펌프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걸 폭기조라고 그래. 그걸 해가지고 침전물은 이제 아래로 내려가고 맑은 거는 이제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걸 다 계속 정화를 시킨단 말이야. 그거. 그게. 그럼 그 안에서 이제 뭐가 발생인데? 메탄가스가 생성이 되죠. 어, 그러면 점화원에 의해서 걔 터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 거기 안에 보게 되면 이 등, 등도 방폭등, 배관도 전부 다 뭘로 연결돼? 다 금속 배관으로 다 연결돼 있고, 스위치도 어디서 켜? 그 안에서 안 켜요. 바깥에서 켜. 우리가 화장실 들어갈 때 스위치가 밖에 있듯이 걔도 바깥에서 스위치도 방폭 스위치로 돼 있어요. 근데 거기 보려면 맘 먹고 가야 돼. 모기가 장난 아니야. <laughs> 장난 아니야? 우리 방진복 입듯이 그렇게 입고 가야 돼. 그리고 냄새가 거의 뭐 비위가 좀 약하신 분들은 거의 근처도 못 가요. 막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 이런 그 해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거기도 방역을 해. 업체에다 의뢰해가지고 그 사람들 와가지고 그렇게 방역합니다. 그런데도 더럽게 많아.
그리고 이제 또 어디서 가면 볼 수 있냐? 아, 주유소. 어, 요런 데 가게 되면 이제 이 방폭 설비 볼 수 있는데, 주유소는 이제 못 들어가잖아요. 관계자에 못 들어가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관리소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좀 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할 수 있어. 예? 그 다음에 전기설비 방폭화를 보게 되면, 예? 주유소는 그 밑에 저장실 따로 있어요. 예. 주유소가 있고 저유소가 있어요. 이 저유소가 뭐 하는 데냐면 주유소에 공급해주는 설비야. 얘가 이게 얘 메인이죠. 이런 데 가도 볼 수 있고 이런 데 가도 볼 수 있고. 근데 일반인들은 여기 잘 못 가. 예, 이런 데 가야죠. 주유소 가게 되면 주유소 탱크가 또 별도로 있죠. 그 밑에 들어가야 되죠. 그냥 지상에 있는 건 못 봐요. 그 건물 안 밑으로 들어가야 돼. 거길 누가 들어가게 하겠냐고. 너 누구야? 그러지. <laughs> 그죠? 자, 그러면 전기설비 방폭화를 보게 되면 실질적인 격리가 있고, 실질적인 격리, 그 다음에 안전도를 증가하는 방법이 있고, 본질적으로 억제하는 방법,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제일 얘네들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예, 실질적인 격리, 안전도 증가하는 거, 본질적으로 억제하는 거. 그러면 방폭구조의 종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폭구조의 종류는 가스와 분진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자, 가스 폭발해 보게 되면 예, 영종 장소, 일종 장소, 이종 장소로 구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종 장소는 상시 위험성이 존재하는 데가 영종, 일종은 가끔, 그 다음에 이종은 비상상태가 아닌 이상은 위험성 분위기가 생성되지 않는데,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내부, 이 벤트가 이제 환기설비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부에는 항상 뭐가 위험성 분위기가 생성되는 거 아니야. 가연성 증기가 형성된잖아요. 그죠? 여기는 영종이야. 그 다음에 이런 데가 이제 여기서 이제 가연성 분위기가 형성돼가 환기설비로 나가니까 요 주위가 일종이 되는 거고, 요 외부는 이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영종과 일종과 이종. 자, 그 다음에 위험장소의 분류를 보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 뭐? 영종. 영종에서도 쓸 수 있는 방폭 설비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 본질안전 방폭구조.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해석하시면 돼. 아, 얘는 본질적으로 안전한 놈이야. 아, 이렇게. 그래서 얘만 영종에 씁니다. 나머지는 일종과 이종에서 사용합니다.